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대디 전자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BMW X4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2016년식, 키로수는 8만 킬로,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X6의 축소판의 X4죠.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차량인데 요 신차가 자체가 6천, 7천 이상을 호가했던 고가의 이제 차량인데, 지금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3,490만원에 차량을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고 같은 것도 없고 차량이 하얀색 화이트 바디에 상당히 관리를 잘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고요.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리고 패밀리카로, 그 다음에 젊은 층, 그 다음에 고령층까지 다 만족을 할 수 있는 차량, 지금부터 저랑 함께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BMW 앞에 이제 전면부 모습인데, 뭐 데젤코 그릴이랑 이제 라이트 자체가 되게 이쁘고 고급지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사전에 제가 체크를 했을 때 타이어 트레드 앞에는 40, 뒤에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냥 뭐 외관 같은 경우에는 문콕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상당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또 휠 기스는 살짝 있긴 한데 막 파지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뒤에 이제 보시게 되면 얘네들은 일반 차들이랑 좀 틀리게, 맞죠? 예, X6 누가 보면은 차 잘 못 하시는 분들은 X6라고 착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이렇게 들어갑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이제 빼가지고 앞에를 폴더를 이제 폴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차박도 여기다 매트 같은 걸 깔아서 라면도 드시고 또 이것저것 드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것저것이라고 얘기해가지고 뭐 다른 거 생각하시는 분들 음란마귀. 자, 뒤에 트렁크 공간 되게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차박하신 분들 여기에다가 개조를 하셔가지고 뭐 생활용품 같은 거를 넣으시더라고요. 예. 그렇게 사용하신 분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이제 실내 설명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BMW의 이제 뭐 얘네는 뭐 큰 디자인이 이제 신형에서만 바뀌기 때문에 뭐 메모리 시트랑 이런 거 들어가져 있고, 우리가 또 중요시 좀 생각하는 이 시트 부분 뭐 울림 없이 울지 않고 찢어짐 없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뒤에 목 받침대도 같이 있습니다. 자, 한번 안쪽 한번 다시 보시죠. 자, 이렇게 이제 탑승을 했는데 보시게 되면은 이제 딱 키로수가 8만 몇천 킬로 탄 게 아니라 딱 8만 킬로를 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두 핸들이 들어가져 있고, 또 기능들이 뭐 BMW 거기서 다 거기죠. DIS 버튼들이랑 이거 전자식 auto parking, auto holding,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 뭐 노멀 모드, 에코 모드, 뭐 스포츠 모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 들어가져 있고, 예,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 예, 라인에 맞춰서 잘 할 수 있는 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요. 또 천장 같은 데도 이제 봤을 때 아까 전에 제가 사전에 다 봤다 그랬잖아요. 뭐 흡연의 흔적은 없이 상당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얘네가 썬루프 또한 잘 열리는지 닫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예, 썬루프 또한 잘 열리고요. 또 뒷자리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뒷자리 공간인데 뒷자리에도 사람이 많이 태우진 않으신 것 같아요. 시트에 우른 흔적이나 뭐 해짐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또 상당히 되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냄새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천장고가 다른 일반 SUV보다 조금 낮다는 거는 좀 단점인데, 장점은 이쁘다는 거고, 키가 좀 크신 분들도 자연스럽게 좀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 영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X4 차량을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스펙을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식 X4 2.0D xDrive 4륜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판매하는 금액, 가장 중요한 3490만원에 이 차량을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식도 16년식, 키로수도 8만 키로, 색상도 화이트, 그 다음에 사고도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없고 누유도 없고 전국 최저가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몇백만 원이라도 좀 싸게 차량을 항상 좋은 걸 추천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저희 중고차 대디한테 연락 주시면은 이 차뿐만 아니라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400만원, 1000만원, 2000, 3000, 4000, 5000 이렇게 다 모든 것을 다양하게 볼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대디 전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